이번 영상은 전이암 치료비 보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이 보험이 여러분과 가족에게 꼭 필요한 보험인지, 그리고 어떻게 가입할 수 있는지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전이암 보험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암을 이겨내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보신 적 있으실 건데요. 요즘은 의학 기술이 워낙 발달해서 암 생존율이 30, 40년 전보다 확실히 높아졌습니다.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죠. 근데 암을 한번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마음 한구석에 전이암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전이암이 뭐냐? 처음 생긴 암이 혈관이나 림프관을 타고 다른 장기나 조직으로 퍼진 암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유방암이 뇌로 퍼지면 뇌암이 아니라 유방암의 뇌전이, 즉 전이암이라고 부르는 거죠. 또 다른 예로 조기 대장암은 수술로 완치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 미세한 암세포가 남아있다가 다른 부위로 퍼지면 어떨까요? 이런 경우가 바로 전이암입니다. 문제는 이미 암 진단을 받은 분들은 일반적인 암보험의 진단금을 받았기 때문에 전이암이 발생해도 새롭게 진단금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새로 가입한 암보험도 원발암 기준으로 보장하기 때문에 전이암 치료비는 보장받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전이암 치료에 특화된 보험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이 보험의 가장 큰 특징은 치료받을 때마다 보험금을 계속해서 지급해 준다는 점이에요. 게다가 기존의 암 진단을 받았던 분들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보험은 355 기준으로 병력을 심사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첫 번째, 최근 5년 이내 암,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졸중 등 6대 질병으로 진단, 입원, 수술을 받은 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완치 여부나 치료 종료 시점이 아니라 입원 수술 여부만 본다는 거예요. 즉 5년 이내 입원이나 수술만 없었다면 가입 가능합니다. 두 번째, 5년 이내 암과 무관한 입원 수술, 예를 들어 교통사고, 폐렴 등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세 번째, 3개월 이내 새롭게 발견된 질병이나 치료 중인 질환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단 3개월 전부터 복용 중인 약이 변동 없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면 예외로 인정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암 치료 경험이 있더라도 입원, 수술 이력이 5년 이내 없다면 가입 가능하다는 겁니다. 조금 복잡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4년 전에 암 수술을 받았다면 또는 10년 전 암 수술을 받았다면 여전히 가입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입원 수술 시점이 3, 4년 이내일 경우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고요. 입원 수술 5년을 기준으로 6에서 10년 이상이면 더 저렴해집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보험료는 얼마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설계 기준 자막을 통해 확인하시면 되고요. 남성 월 31,920원, 여성 월 36,750원, 10년간 입원 수술이 없는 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3-10-10 상품으로 설계해봤습니다. 이 정도 보험료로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요? 크게 원발암 치료비와 전이암 치료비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발암 치료비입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 최초 200만원, 이후 100만원, 항암 약물 치료 최초 200만원, 이후 100만원, 표적 항암 약물 치료 치료당 200만원, 항암 방사선 치료당 100만원 추가, 항암 호르몬 치료 치료당 30만원입니다. 예를 들어 표적 항암 약물 치료를 10회 받았다 치자고요. 1회차는 400만원 보장받고요. 2회에서 10회차는 300만원 곱하기 9번이니까 총 2,700만원, 합산 총 3,100만원을 보장받습니다. 단 기타 피부암이나 갑상선암은 보장 금액이 상대적으로 적고요. 원발암은 진단 후 10년까지만 보장됩니다. 두 번째, 전이암 치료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보험의 진짜 강점이 나오는데요. 전이암은 보험 만기까지 치료받을 때마다 계속 보장됩니다. 주요 보장은 다음과 같은데, 항암 약물 치료 최초 1,100만원, 이후 100만원, 항암 방사선 치료 최초 1,100만원, 이후 100만원, 표적 항암 약물 치료 최초 5,600만원, 이후 600만원, 항암 방사선 치료당 1,000만원, 항암 호르몬 치료 치료당 50만원, 전이암 수술 1회당 1,000만원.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이암으로 표적 항암 약물 치료를 10회 받으면 1회차 5,600만원, 2회에서 10회차 600만원씩 9번 5,400만원, 추가로 수술이 있다면 회당 1,000만원씩 별도로 지급됩니다. 자, 그럼 이 상품을 지금 왜 상담을 받아야 될까요? 여러분, 설명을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이 보험 상당히 복잡한 상품입니다. 보험 대통령을 통해 가입하시면 이런 복잡한 보험 고민 저희가 다 알아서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은 보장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험 대통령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